야, 뭐야, 광폭화까지 십오 분이네.
아, 안 된다. 이거, 이거 이펙트 꺼야 된다. 안 된다.
안, 안 껐어?
<laughs> 이건 안 된다. 이펙트 꺼야 된다, 이건. 이건 이펙트 꺼야 된다. 와, 렉 개쩔어. 표시.
와, 체력 왜 이렇게 많아?
판명 많이 하죠.
각성기 써야겠다.
아, 나 각성. 패, 패턴 나오네.
어이구.
아, 이거.
잡긴 하겠다. 못 잡진 않겠다.
잠깐만.
그거, 저거 패턴 꺼야 된 거 아니야? 끊겼다. 잡겠는데, 그냥? 충분히 잡는데, 이거. 이렇게 쫄아있는 거야, 사람.
혹시 몰라. 괜히 뭐가 돼 있었어. 할 때까지.
어? 어, 좀 이따 먹어.
아이고. 아, 까지 걸리네.
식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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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물 때려, 식물 때려. 옆에.
아, 괜찮아.
귀찮은 게 아니라 그냥, 그걸 텐데, 내가 알기로.
아, 근데 이거 하니까 갑자기 좀 살리네.
죽었다. <laughs> 옆에 있는 애 죽어있어. <laughs> 개웃기네.
안 치냐? 아이고.
와, 렉 봐, 진짜.
아, 나 이거 레이저가 참먹은 지금. 아,
정리 완료. 딜 까지는데? 때려야지, 개멍청한 새끼들아.
한 도발 저항.
아니, 그냥 피차는 건데. 개멍청해, 얘네들.
십 분 안에
아, 선동 존나 잘 돼, 얘네. 보면은.
아, 이런 레이저. 아, 이거 만화 음식까지 먹어. 만화.
얘네가 기여도 몇이야?
아, 지금 아예 창을 꺼놨어.
기어도 어디에 나와?
퀘스트에.
아, 그러네.
협동이잖아, 이거. 협동 퀘스트잖아.
기어도 애초에, 나, 나 벌써 골드인데? 골드보다 높은 게 있나?
피 안 차는데 뭔 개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, 쟤네.
플래티넘인가?
골드, 골드는 시간이야.
아, 골드는 시간이야? 기어도,
골드는 그 삼 차 때 있었는데, 그니까 그 기능이 빠졌어. 그, 그, 그 컨텐츠가 빠졌어.
아, 맞겠네.
반각 미쳤는데?
마나, 마나, 마나 음식 먹었는데.
어, 씨발! 뒤졌어. 이게 어떻게 뒤질 수가 있지? 한 방에 뒤졌는데? 뭐지? 풀 피었는데? 뭐 맞고 뒤진 거지?
이게 맞고 죽어. 아,
왜 나 죽어? 내가 죽는 애들 봤는데 다 헌터야. 내 앞에 있던 시작하도 헌터야. <laughs>
아이씨. 아, 이러다 갑자기 실버 돼.
저 깎이는 거 개 많은데 오백 개 디버프가 걸려있어 쟤한테. <laughs>
우리, 우리 칠백 개 걸려있는데?
우리 오백삼십사 개가 플러스 돼 있어.
육백사, 육백팔십팔 개.
한 번 저, 실버 되는 거 같아. 자락 좀 잡혔다. 어.
육백 개가 됐네.
피 차는 게 아니라 좀 데미지 감소 받는 거 아니야? 어, 피 찬다. 살짝 차는데?
차.
조금씩 차네.
우리 이십, 이십만씩 차던 것 같은데. 하나 튕겼다, 한 명.
나, 나 마나 음식 먹은 거야.
근데 어떻게 보면 딜이 안 나온다는 거야.
아, 나 마나 음식 먹은 거야. 마나가 없어.
어, 잠깐만. 나 튕겼나, 설마? 야, 나, 나, 로, Lost Ark 멈췄는데? 얘들아?
<laughs> 시작할 거 없어서 그러고 있네. <laughs>
야, 나 Lost Ark 멈췄어.
그거 튕긴다는 거야. 수고.
좆됐다.
대답해야겠다.
안 돼.
그거 멈추면 튕겨.
아니, 아까 한 번 멈췄었는데 다시 되던데, 이번엔 그냥 아예 움직이질 않네.
너 헌터 개 많나 보다.
이게 안 되냐. 와, 기여도.
각성기를 왜 안 써? 써 빨리. 튕기네 들어왔다. 풀렸다. 아싸, 내가 풀었다.
야!
그 막타 치네 해도 그거 있지 않나 막?
<laughs> 여기서 막타를 친다. 체력을.
그니까 막타 치면은 뜨던데. 채, 채팅에 뭐 뜨던데. 일격을 날려서 처치했습니다. 이렇게 뜨던데.
뭐야, 나 채널 다른 데로 이상, 이, 나 차, 채널 다른 데로
쫓겨났어?
쫓겨났는데? 어허.
그거 봐봐. 그거 이동해봐.
안 돼. 아, 개오반데? 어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
따.
이 초당 한 만은, 그니까 만은 까는 것 같은데.
아, 나 진짜 볼 봐야 되는 게 너무 많아. 패턴도 봐야 되고, 내 게이지도 봐야 되고, 마나도 봐야 되고.
와, 이걸?
야, 육만 됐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이거 튀기면 기어도 초기화 되는데?
어, 진짜?
어.
개오반데?
자, 싸워봤네, 이거.
왜 기여도가 초기화 되지?
와, 기어 초기화. 나 지금 처음부터 다시 잡고 있어. 안 돼.
올릴 수 있나, 기여도?
올릴 수, 있- 좀 점점 올라가긴 하는데, 지금 세 칸 채우기 전에, 세 칸 채우기 전에 잡을 것 같은데?
몇이야?
지금 십칠.
봐봐, 프록시마가 따옹님의 일격에 쓰러졌습니다. 이렇게 뜨잖아. 나 뭐 못 얻었어.
나도.
와! 아, 삼백이십짜리?
아, 아, 난 안 해.
어, 내가 있는 것보다 안 좋은, 그 전사 무도가 계열. 사봤자야. 야, 여기도 개꿀 발당하겠다.
어, 어떻게 하면 개꿀빵? 아, 그냥 여기 있으면 돼?
<laughs> 저걸 산다고?